옛날 옛적 한국의 아름다운 진주 지역에는 한 신비로운 호수가 있었다. 이 호수는 진주호수로 불리며 그 물은 보석처럼 반짝이는 것으로 유명했다. 그곳에 사는 사람들은 호수를 신성하게 여기며 누구도 감히 그 물에 손대지 못했다. 호수 근처 작은 마을에는 용감한 청년 민수가 살고 있었다. 민수는 항상 진주호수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며 자랐다. 어느 날 민수는 호수의 비밀을 밝히고자 모험을 떠나기로 결심했다. 그의 친구 수희는 그 위험한 여정을 함께 하기로 했다. 수희는 지혜롭고 용감한 소녀였으며 호수 전설에 관해 누구보다도 많이 알고 있었다. 이 두 사람은 새벽이 도달할 때쯤 사람들의 눈을 피해 호수로 향했다. 호수 근처에는 커다란 나무와 아름다운 꽃들이 있어 이미 신비로운 분위기가 감돌았다. 민수와 수희는 조심스럽게 호수 주위로 다가갔다. 그때 갑자기 호수 중앙에 커다란 물보라가 일더니 물속에서 아름다운 여인이 나타났다. 그녀는 물의 여신이었다. 물의 여신은 민수와 수희에게 다가오며 말했다. 용감한 인간들이여, 오랜 세월 동안 아무도 이곳에 들어오지 못했건만 너희는 이렇게 내 앞에 섰구나. 내 이름은 나희야. 이 호수의 수호자이다. 너희가 호수의 비밀을 알고자 한다면 세 가지 과제를 풀어야 할 것이다. 첫 번째 과제는 호수 주위에 사는 동물들과 식물들의 이름을 모두 맞추는 것이었다. 수희는 어렸을 때부터 자연을 사랑했기에 이 과제는 그녀에게 쉬운 편이었다. 그녀는 모든 동물과 식물의 이름을 척척 대었고 나이아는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다. 두 번째 과제는 마을 사람들을 위한 음악을 만드는 것이었다. 민수는 마을 축제에서 종종 전통 악기를 연주했기에 그는 기쁘게 악기를 꺼내들고 호수의 물 위로 퍼져나가는 아름다운 멜로디를 연주했다. 나이아는 그 음악에 맞춰 춤을 추며 매우 기뻐했다. 마지막 과제는 진정한 용기를 시험하는 것이었다. 나이아는 그들에게 깊고 어두운 호수의 심해를 직접 탐험하라고 했다. 민수와 수희는 서로의 손을 꼭 잡고 깊은 곳으로 내려갔다. 그곳에는 놀랍게도 오래된 진주가 깃든 커다란 조개가 있었다. 이 진주는 마을의 번영을 가져다주는 마법의 진주였다. 두 사람은 두려움을 이기고 진주를 들고 다시 수면 위로 올라왔다. 나이아는 그들을 칭찬하며 말했다. 너희는 진정한 용기와 지혜를 가진 자들이구나. 이 진주는 너희 마을에 행복과 번영을 가져다 줄 것이다. 그리하여 민수와 수희는 마을로 돌아와 마법의 진주를 사람들에게 보여주었다.
마을 사람들은 진주호수의 전설을 다시금 믿게 되며 그 진주는 세대를 걸쳐 마을의 상징이 되었다. 그리고 후에는 진주호수에 대한 이야기가 먼 곳까지 퍼져 많은 사람들이 그 호수의 아름다움을 보기 위해 찾아왔다. 마을은 점점 더 번영하였고 민수와 수희는 자신들이 이루어낸 일이 무엇보다도 값진 것임을 깨달았다. 그들은 함께 겪은 모험을 잊지 않고 항상 진주호수와 그 전설을 소중히 여겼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아름다운 도시 아산에는 신비로운 힘을 가지고 있다는 전설 속의 대나무 숲이 있었습니다. 이 대나무 숲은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신비로운 귓속말을 했으며 그 속에는 수백 년을 견디며 내려오는 전설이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숲을 두려워하며 또 동시에 신성하게 생각했습니다. 이를 배경으로 오랜 역사를 지닌 아산의 작은 마을의 한 소녀 수아가 살고 있었습니다. 수아는 항상 모험심이 넘치는 아이로 대나무 숲에 특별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언제나 숲에 얽힌 전설을 듣고 자랐고 그 중에서 대나무의 정령에 대한 이야기를 가장 좋아했습니다. 그 전설에 따르면 대나무 숲 깊은 곳에는 모든 생명체의 소원을 들어주는 신비로운 정령이 잠들어 있다고 했습니다. 수아의 할머니는 전설을 자주 이야기해주며 그녀에게 이 숲에 들어가면 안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수아야, 대나무 숲은 신성한 곳이야. 불필요한 욕심이나 악한 마음으로 그곳에 들어가면 재앙이 닥칠 거란다. 하지만 수아는 호기심을 주체할 수 없었습니다. 마음 깊은 곳에 소중한 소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느 가을날 흩날리는 낙엽들이 대지를 뒤덮고 있을 때 수아는 마음의 결단을 내리고 대나무 숲으로 향했습니다. 그녀는 숲속 깊은 곳을 향해 걸어갔고 얼마 지나지 않아 자욱한 안개와 함께 미로처럼 어지러운 대나무 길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녀는 점점 깊어지는 숲속에서 길을 잃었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그녀가 한참을 걸었을 때 그 앞에 마치 다른 세계로 이어지는 것 같은 환상적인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눈부신 달빛이 대나무 사이로 쏟아지고 그 중심에는 빛나는 연못이 있었습니다. 수아는 그 연못에서 이상한 기운을 느꼈고 자신의 가슴이 두근거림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마침내 연못 근처에서 희미한 빛이 반짝이더니 대나무의 정령이 나타났습니다. 정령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린아이여, 너는 이 숲의 정령에게 다가왔구나. 무엇을 소원하느냐? 수아는 긴장한 나머지 감동 받은 마음으로 대답했습니다. 제 소원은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서로를 이해하고 행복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정령은 잠시 침묵하더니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소원이구나. 내 순수한 마음을 의심하지 않으니 너의 소원은 이미 너의 세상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을 것이다.
그리고 정령은 사라지며 수아의 마음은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대나무 숲을 나오면서 수아는 자신이 잃어버린 길을 한 번에 찾아냈고 그녀의 마을로 무사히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아산의 사람들은 수아가 돌아온 것과 함께 마을의 변화된 분위기를 느꼈습니다. 사람들은 서로를 이해하고 더 많이 웃으며 공동체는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그리고 수아는 대나무 숲속에서의 경험을 잘 간직하며 자신의 이야기를 후대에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아산의 대나무 숲은 전설로 남아 그 신비로운 이야기는 계속해서 전해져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태백산의 깊은 숲속에는 신비로운 용이 살고 있다는 전설이 전해져 내려왔다. 이 용은 세상의 모든 지혜를 지니고 있으며 진정한 용기가 있는 자만이 그 용을 만나 그 지혜를 얻을 수 있다고 했다. 그러나 용의 존재는 누구에게도 확인된 적이 없어 사람들은 점점 그 이야기를 믿지 않게 되었다. 어느 작은 마을에는 용을 만나고자 모험을 떠나기로 결심한 어린 소년이 있었다. 그의 이름은 하늘이었다. 하늘은 늘 호기심이 가득한 소년으로 태백산의 전설에 흥미를 느껴왔다. 그는 어머니께서 들려주시던 옛날 이야기를 들으며 자랐는데 그 중에서도 용의 전설이 가장 마음에 와 닿았다. 어느 날 하늘은 자신의 마음을 굳게 다잡고 부모님께 용을 만나고 싶다고 말씀드렸다. 부모님은 처음에 반대했지만 하늘의 결심이 완강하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그의 여정을 도와주기로 마음을 바꾸었다. 하늘은 부모님이 마련해 주신 도시락과 등불 그리고 행운의 부적을 가방에 넣고 길을 떠났다. 산으로 올라가는 길은 쉽지 않았다. 무성한 수풀과 험한 바위, 갑작스런 날씨 변화까지 모든 것이 하늘의 앞길을 가로막았다. 하지만 하늘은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 길을 헤쳐 나아가면서 하늘은 마을 어귀에서 어렴풋이 본 적이 있는 다양한 동물들과 친구가 되었다. 그는 숲속의 늑대, 나무 위의 원숭이, 심지어는 감미로운 소리를 자아내는 새와도 교감을 나누었다. 어느 날 밤 하늘은 숲속의 큰 연못가에 도착했다. 달빛이 연못을 은은하게 비추고 있었고 별들은 하늘에서 반짝이고 있었다. 하늘은 피곤에 지쳐 연못가에 잠시 쉬기로 했다. 그때 연못 속에서 커다란 파문이 일며 물속에서 거대한 형태가 모습을 드러냈다. 그것은 바로 전설 속의 용이었다. 용은 하늘의 맑고 곧은 눈빛을 보고 미소 지으며 말했다. 어리지만 용감한 자여, 내가 왜 너에게 나타났는지 알겠느냐? 하늘은 잠시 고민하다가 대답했다. 당신의 지혜를 얻어 제 마을을 돕고 싶습니다. 용은 고개를 끄덕이며 시험을 제안했다. 내일 밤까지 이 숲 속에서 스스로 길을 찾아 마을로 돌아가는 것이다.
숲은 위험이 가득하지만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용기를 증명해 보인다면 나는 기꺼이 너를 도와주겠다. 하늘은 그 도전을 받아들였고 용은 사라졌다. 하늘은 일어나서 다시 숲속으로 들어갔다. 그는 주변의 동물 친구들의 도움을 받으며 길을 찾았고 점점 자신감을 회복해갔다. 해가 질 무렵 하늘은 마침내 마을에 돌아왔다. 마을 사람들이 놀라움과 기쁨 속에서 그를 맞이했다. 하늘이 용에게 돌아가 보니 용은 미소를 지으며 나타났다. 내가 보여준 용기는 이 숲의 어느 누구도 잊지 못할 것이다. 이제 나는 너에게 내가 가진 최고의 지혜를 전해주마. 용은 그의 비늘 속에서 반짝이는 보석 하나를 꺼내 하늘에게 건네주었다. 이 보석은 내 마음속에 있는 진정한 용기를 계속해서 반짝이게 할 것이다. 하늘은 용에게 깊이 감사하였고 마을로 돌아가 그동안 배운 것들을 나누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 후로 태백 몰래 숲에서 용의 지혜를 배우기 위해 찾아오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전설이 되어 전해지게 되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철원의 깊고 휘몰아치는 숲속에는 신비로운 겨울 정원이 존재했다. 그곳은 얼음과 눈으로 뒤덮인 경이로운 장소로 흔히 인간이 접근할 수 없는 신성한 땅으로 알려져 있었다. 이 겨울 정원에는 겨울의 여신 눈빛이 살고 계셨는데 그녀는 철원의 자연을 지키고 생명들이 조화를 이루도록 돌보는 임무를 맡고 있었다. 전설에 따르면 철원의 겨울 정원을 찾는 자는 바로 자신을 되돌아보는 기회를 얻게 되며 이곳에서 배운 교훈을 통해 자신만의 길을 발견할 수 있게 된다. 그러나 정원의 위치는 철저히 비밀로 유지되었고 오로지 순수하고 진심을 가진 용기 있는 이들만이 눈빛에 부름을 받았다고 전해진다. 철원 땅에는 은수라는 마음씨 고운 어린 소녀가 살고 있었다. 은수는 늘 호기심이 많고 자연과 대화하는 능력을 가진 특별한 아이였다. 매일같이 숲을 탐험하며 나무와 새들에게서 이야기를 듣고 마을 사람들을 돕는 상냥한 은수는 세상에 대한 남다른 호기심과 따뜻한 마음을 통해 숲속 친구들과 깊은 우정을 쌓게 되었다. 어느 추운 겨울날 은수는 눈사람을 만들며 즐겁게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문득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더니 하늘에서 하얀 눈송이가 춤추듯 내려오며 신비로운 노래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은수는 그 소리를 따라가다 보니 어느새 익숙한 숲을 지나 낯선 곳에 도착하게 되었다. 눈앞에 펼쳐진 모습은 그야말로 장관이었다. 크리스털같이 반짝이는 얼음 조각들과 순백의 눈꽃들이 가득한 광경이 은수의 시야에 들어왔다. 그것은 바로 전설로 전해지던 겨울 정원이었다. 은수는 그토록 먼 곳에서 겨울 정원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되다니 믿기지 않았다. 겨울 정원 중앙에는 고운 백색 옷을 입은 눈빛 여신이 서 있었다. 그녀는 은수가 온 것을 미리 알았다는 듯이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손짓했다. 은수는 경외감에 휩싸여 그쪽으로 다가갔고 눈빛 여신은 따스한 목소리로 말했다. 용감하고 사랑스러운 아이여, 너의 순수한 마음이 여기에 이르렀구나.
나는 이 정원의 수호자 여신 눈빛이란다. 내가 이곳에 왔으면 나와 함께 자연의 평화와 조화를 이해하는 여행을 떠나 보자꾸나. 눈빛의 안내로 은수는 정원의 곳곳을 탐험하게 되었다. 각기 다른 형태와 모양으로 결빙된 아름다운 자연의 예술물과 다양한 생명체들이 공생하는 모습은 마치 꿈속에나 있을 법한 광경이었다. 은수는 여정을 통해 자연의 소중함과 조화로움, 그리고 자신이 살아가는 세상에 대한 책임감을 느끼게 되었다. 여행이 끝날 무렵 눈빛 여신은 은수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했다. 내가 세상에 돌아가 이곳에서 배운 것들을 기억하길 바란다. 너의 손길과 마음씨로 철원의 모든 이들에게 평화와 행복을 전해다오. 그리하여 은수는 다시 한번 눈 내리는 숲을 지나 마을로 돌아왔고 그녀의 마음속에는 겨울 정원에서의 기억과 배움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리고 은수는 그녀가 배운 것을 통해 마을 사람들과 자연이 조화롭게 살아가도록 돕는 데 평생 동안 힘썼다고 한다. 철원의 겨울 정원에 대한 전설은 지금도 사람들에게 회자되며 은수의 이야기는 밤하늘의 별처럼 빛나고 있다. 그리고 철원에는 여전히 하얀 눈이 내릴 때면 어디선가 눈빛 여신의 노래가 들려온다고 전해진다.